아따, 이영정하고 있어. 이영정하고 있어. 어때, 마음에 들어? 요 영감님이 마음에 들어, 영감이 마음에 들어? 둘 다 마음에 들어. 그런 거 없다. 영감님 마음에 들어, 젊은 마음에 들어. 하나, 둘, 셋. 영감님. 연정 못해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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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약하지잖아. 다시 박수 시작. 헤이, 헤이. 그렇지. 헤이, 헤이. 헤이, 헤이. 형님 일어나, 형님 일어나, 형님 일어나. 형님, 이리 옆으로 와요. 우리 보여줘야 돼. 시작. 아니, 형님도 여자가 필요하요. 뭔다고 이렇게 축축고 그래요? 자, 일어나, 일어나, 이제. 이렇게 치는 거야. 일어나, 일어나. 여러분 말고. 마음에 안 들면 저분 데리고 오면 돼. 철수님 데리고 오면 돼. 이분이 원하네. 얘 세컨이 없대. 철수님 얼굴 한번 보여줘? 얼굴 보여봐. 얼굴 봐봐. 아, 모르지. 모르지. 봐봐. 봐봐. 그렇지. 뒤에서 볼 때는 두발 이만하잖아. 얼굴 요만하네. 춤을 좀 딸리는 거예요? 아니요. 안 추고 간다고? 어째요? 팀장님, 선택. 가라요. 빨리 가라요. 아, 이렇게 같이 하겠다고? 살아남았다. 형님, 2대2대 굳이 뭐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그럼 자리만 바꿉시다. 자리만. 우리 선생님이 일어나보세요. 우리 정